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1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지금 조금 부족하여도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 60년생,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받으리라. 72년생, 희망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84년생, 혼자보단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이 이롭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 하루가 심란하다. 61년생, 누군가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얻으니 성심껏 도와주어라. 73년생, 기분이나 분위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이 생기게 된다. 85년생, 주위와의 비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투자했던 곳에서 기대 이상의 이익을 얻게 된다. 62년생, 마음을 비워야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다. 74년생, 갑작스러운 일을 당하게 되어 당혹스러움을 느낀다. 86년생, 쓸데없는 과욕으로 망신사를 당하게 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옳지 않은 일이라도 해야 할 때가 있다. 63년생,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라. 75년생, 1000번이든 10,000번이든 참아라. 87년생, 모든 일에 꾀가 많으니 이루기 어렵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말아라. 64년생, 금전거래는 금물이다. 76년생, 집안에 혼사가 있겠으나 상대방이 까다로워 고민이다. 88년생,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으니 쓸데없는 접대는 낭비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는 것이 좋다. 65년생, 매력적인 이성으로 인해 유혹에 넘어갈 수 있으니 주의하라. 77년생, 후회하거나 실수할 수 있으니 매사에 주위 사람과 상의하라. 89년생, 자신의 생각이 모두 맞는다는 착각을 버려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배우자의 건강 문제로 근심이 생긴다. 66년생, 감언이설의 꼬임에 빠져 실수를 할 수 있으니 주의하라. 78년생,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 기회를 얻게 된다. 90년생, 뜻이 있으니 길이 열린다. 오로지 한 우울을 파고든 결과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먼저 욕심을 버리면 건강이 찾아온다. 67년생 답답하고 좁은 방에 갇힌 형국이라 안타깝다. 79년생 육체적인 즐거움을 느끼게 되어 하루가 즐겁다. 91년생 목표를 다시 한번 수정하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 건강에 적신호가 생긴다. 68년생 부적절한 관계의 이성을 만나게 된다. 80년생 부질없는 노력으로 인해 허탕함이 생긴다. 92년생 움직임을 줄이고 내실을 다져라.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평소 하던 방식을 변경하지 마라. 69년생 지금은 어려우나 곧 호전되니 낙심하지 말아라. 81년생 모든 것에 때가 있는 법이니 서두르지 마라. 93년생 길 밖으로 나다니지 마라. 낭패를 당할 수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삼자의 도움으로 이윤이 많은 거래 건이 성사된다. 70년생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질 조짐이 보인다. 82년생 가고자 하는 곳에 반가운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 94년생 상대의 마음을 돌릴 길이 없다면 포기하는 것이 현명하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주위의 얇은 말을 듣고 꺾이지 마라. 71년생 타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개척하라. 83년생 쇠를 끊을 정도의 힘이 생겨난다. 95년생 누군가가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하게 된다.